부탁드리겠습니다. 회장님 꼭 계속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우리 조동현 구미국제 친선협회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.
구미친선협회 회장 조동현 인사드리겠습니다. 바쁘신 일정에도 뭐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시장님과 의장님은 바쁜 일정으로 먼저 축사하고 먼저 가셨습니다. 또 양 국회의원님은 오늘 꼭 오시기로 했는데 국회에서 비상사태가 있어가지고 못 온다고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. 다른 분, 음, 모든 분들도 의회에서 지금 사무감사가 있어가지고 못 왔고, 또 우리 친선협회 회원들 모두가 오늘, 어, 영향력 있는, 어, 강화 교육을 뜻깊게 받고 또 처음 하는 행사라 저도, 어, 어디가 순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십이월에 우리 국제친선협회 모두가 큰 행사에 뜻깊게 준비를 많이 해서 잘 할 수 있는, 어, 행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특히 강희락 데일 카네기 코리아 경북 지사장 국제역량 강화 교육에, 어, 한 오십 분 동안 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 꼭, 어, 우리가 단합되는 어떤 교육을 해달라고 꼭 요청을 했었고, 강의가 여러분들한테 뜻깊은 강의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강사님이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십이월에 우리 국제친선협회가 다시 큰 열일곱 개 국제 교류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초청도 하고 해서 뜻깊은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십이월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강의가 될 때까지, 마칠 때까지 준비할 수 있는, 어, 행사에 강사님의 뜨거운 박수와 여러분들, 어, 가정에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회장님. 이상.